어, 좋은 아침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좋다. 우리는 사람에 대한 호불호가 있습니다. 오늘 사울왕을 선택하신 하나님 안목을 봅니다. 물론 사울왕이 나중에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습니까? 아, 이런 의문이 들지만 그것은 기회를 버린 사울의 선택입니다. 먼저 사울의 외적인 모습을 보면 그가 유력한 기스의 아들로 용모가 준수하고 키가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핸디캡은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가장 작은 가문의 출신, 글쎄 에브라임이나 유다 지파가 아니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전체적으로 통일할 수 있는 강력한 조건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내적인 조건을 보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십니다. 사울의 등장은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는 순종으로 시작합니다. 아버지 말씀에 최선을 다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려 깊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진정한 인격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됩니다. 사울은 사환의 말에도 귀를 기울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과 사람의 목소리를 청종할 수 있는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에게 바라시는 것은 권위적이고 자기 힘과 자원으로 권력을 쟁취하고 자기가 바라는 대로 다스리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최대한 나타내려고 자신을 내어 드릴 줄 아는 사람을 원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스물세 명의 왕들 가운데 다윗 왕, 히스기야 왕, 요시야 왕 세 사람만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왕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육체와 혼을 다스리는 나는 어떤 왕입니까? 내 마음, 내 몸을 주님께서 사용하도록 내어 드리십니까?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선한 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왕이 됩니다. 오늘도 나 자신을 내어드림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왕 같은 제사장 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